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중년의 남성 환자분이 대상포진 통증으로 오셨는데 통증이 너무 심해서 울면서 오셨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대상포진 신경통은 특효약이 없습니다. 때로는 몇 년 이상 이 통증이 지속되기도 하고 또 평생 통증으로 고생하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이렇게 특별한 어떤 치료약이 없는 이런 상황에서 제가 특별히 해줄 게 없어서 너무 안타까웠던 그런 어제 상황이 있어서 제가 대상포진이 있을 때 이런 후유증을 거의 남지 않게 최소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 이것을 꼭 구독자님들께 알려야 되겠다 해서 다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목은 대상포진 통증이 너무 심해 너무 안타까워서 만들었고, 이 영상을 50대 이상 부모님들께 꼭 알려서 이 영상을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제 오신 그 환자분은 폐암 3기 중년의 남성 환자분이십니다. 극심한 신경통으로 오셨는데 한쪽 가슴과 옆구리 등까지 굉장히 넓은 부위에 대상포진이 있으셨고, 처음 시작한 지는 2주일이 되셨고, 물론 약은 드셨습니다. 그래서 진통소염제, 울트라셋, 가바펜틴, 스테로이드, 항우울제까지 쓸 수 있는 모든 진통제와 약을 다 쓰고 계셨습니다. 그런데도 통증이 조절이 안 돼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약들을 쓰니까 이 얼굴과 손발이 많이 부은 상태로 오셨고, 이분은 원래가 당뇨와 심부전 환자이신데 이 당뇨가 심해져서 이 스테로이드제 이런 걸 쓰니까 인슐린까지 맞고 계셨고, 이 심부전 때문에 약을 용량을 많이 쓸 수가 없기 때문에 통증이 더 가라앉지 않고 계셨습니다. 제가 안타깝지만 저도 특별히 추가로 더 해줄 건 없어서 너무나 안타까워서 이 치료를 잘하면 이런 후유증, 신경통 후유증을 거의 남지 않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치료를 잘 제대로 하지 못한 경우에 이렇게 이런 정말 평생 동안 고생할 수도 있는 그런 후유증이 남기 때문에 제가 급하게 이 영상을 다시 한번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이 89세 할아버지시고 고혈압만 있으세요. 근데 이분이 어제 이제 이걸 발견하셨어요. 본인의 이런 피부가 이상하다는 거를 따끔따끔 하니까. 그래서 아직 수포도 남아있고 하루 만에 저한테 오신 거예요. 이렇게 대상포진이 의심되면 빨리 치료할수록 신경통이 적게 남습니다. 치료는 늦게 할수록 신경통이 많이 남습니다. 왜냐하면 빨리 염증을 가라앉혀야 되거든요. 근데 할아버지는 하루 만에 오셨어요. 왜 그러냐면 이 대상포진은 이 수초를 녹입니다. 수초. 여기 보시면 이 피부 밑에 이렇게 신경이 피부 밑에 이렇게 지나가는데, 이 신경이 보면 길게 신경줄이 이렇게 있고 그 겉을 이 수초가 싸고 있습니다. 이 수초를 녹입니다. 대상포진은 이 수초가 파괴되면 재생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염증이 진행하는 거를 빨리 최소화시키는 것이 신경통을 최소화시키는 방법이기 때문에, 아무튼 대상포진이 좀 의심이 되면 빨리 병원으로 가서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하루나 이틀 무슨 일이 있다 바빠가지고 그래가지고 한 이틀 정도 늦게 가면 평생 동안 이런 신경통에 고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튼 좀 이상하다 하면 즉시 만사를 제치고 병원에 가셔야 됩니다. 제가 이 대상포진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과거에 영상을 무려 5개나 올렸습니다. 이런 영상들 보시면 공부를 자세히 할 수가 있고, 오늘은 핵심만 골라서 꼭 필요한 것만 다시 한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대상포진은 치료하지 않아도 낫습니다. 무조건 100% 낫습니다. 문제는 신경통이죠. 치료를 적극적으로 하면 신경통이 최소화되고, 좀 며칠 있다가 늦게 치료하거나 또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 신경통이 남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상포진이 무서운 것이죠. 신경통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상포진을 겪고 나서 신경통이 발병할 확률은 전체적으로는 20% 정도 되고, 60대는 66%, 70대는 73%, 나이가 많을수록 많아지고 이렇게 60대 이상에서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신경통이 생깁니다. 우리나라 대상포진 환자 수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2016년도 2020년도 심사평가원 자료를 보니까 72만 명이 생겼습니다. 계속 증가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겠어요? 계속 현대인들은 과로하고 잠 못 자고 또 스트레스 많고 이것이 다 면역을 떨어뜨려서 대상포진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또한 대상포진 후 신경통 환자 증가율도 계속 이렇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백신을 저는 꼭 맞으시라고 권합니다. 50세 이상 모든 분들이 대상포진 백신을 맞는 것을 저는 옛날부터 계속 꼭 맞으시라고 추천해 왔습니다. 여기 이 스카이조스터라는 국내에서 생산하는 백신, 그리고 싱그릭스라는 수입한 두 가지 종류의 백신이 있는데요. 인구 1000명당 매년 대상포진 발병률은 접종을 한 사람은 0.3명, 접종 안 한 사람은 9.1명. 이 차이가 무려 30배나 차이 납니다. 이 연구는 이 스카이조스터로 한 연구입니다. 그런데 이 스카이조스터의 그 백신을 맞았을 때 예방 효과는 첫 해 69% 정도 됩니다. 그리고 5년 정도 지나면 약 33%로 뚝 떨어지고 그 이후에는 8년 정도가 지나면 4%로 거의 없어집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이 스카이조스타 이런 제품을 맞았기 때문에 만약에 6, 7년 이상 지났다 그러면 백신 효과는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되고 재접종을 적극 고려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수입된 이 제품은 첫 해 예방률이 거의 100%입니다. 맞으면 한 사람도 생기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8년, 그리고 최근에는 10년 정도까지 추적 검사를 했는데 10년이 지나도 거의 80% 이상 높은 예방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신에 가격이 좀 비쌉니다. 여기 이 스카이조스터와 싱그릭스의 차이를 보면 스카이조스터는 생백신이고 싱그릭스는 사백신입니다. 그래서 이 과거에 이 암 환자 또는 장기 이식한 환자들은 이 스카이조스터가 이 생백신이었기 때문에 맞는 것이 곤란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면역이 너무 약한 사람은 이 생백신을 맞으면 이 대상포진이 발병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과거에는 굉장히 곤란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백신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는 점. 실제로 이런 면역이 억제된 분들이 이 대상포진이 가장 많이 발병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희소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용은 15만 원이고 1회 접종, 그리고 싱그릭스는 2회 접종 합친 가격이 50만 원 정도 됩니다. 조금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누가 맞아야 할까요? 이 과거에 수두 백신 있죠. 이게 대상포진 접종하고 같은 백신인데 이거 맞은 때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30세가 넘은 사람은 대부분은 수두 백신을 맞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30세 이하인 분들은 맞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수두 백신을 맞은 분들은 대부분 대상포진 접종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건강한 사람 있죠. 이 건강한 사람도 심하게 피로하거나 심하게 스트레스 받으면 대상포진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한 사람이라도 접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50세 이상은 누구나 꼭 접종하는 것을 저는 권하고, 대상포진에 한 번 걸린 사람은 계속 재발할 수 있습니다. 여러 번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한 번 걸렸다 하시면 꼭 접종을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반드시 맞아야 되실 분들이 바로 암 환자, 장기 이식한 분, 또 자가면역 질환, 이런 면역이 떨어지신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이 90%에서 대상포진이 발병한다는 이런 통계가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분들은 꼭 대상포진 접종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대상포진이 발병했을 때 치료는 보통 이 다섯 가지 표준 치료를 합니다. 대상포진 바이러스는 드물게 항바이러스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정도 약을 드시고, 또 진통소염제, 스테로이드, 염증을 최소화시켜야 되니까 꼭 써야 됩니다. 이거하고 소독하거나 신경통이 있을 때는 이런 주사를 쓸 수도 있고, 이런 다섯 가지가 표준 치료인데 저는 비타민C 치료를 가급적이면 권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 30g 이상, 그리고 최소한 3일 정도 이렇게 저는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도 이것 때문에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가까운 근처 병원에 전화하셔서 비타민C 주사를 맞는 병원 찾아서 꼭 맞으시면 신경통 후유증이 최소화될 수 있습니다. 효과가 굉장히 좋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특별한 경우에는 이런 면역을 올려주고 항산화 치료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의심되면 빨리 달려가서 치료를 늦추지 말라는 거, 그 점. 그리고 이 눈 주위, 귀 주위에 병변이 있을 때는 안과, 이비인후과 진료를 꼭 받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청신경이나 또는 시신경을 침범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중요한 신경이기 때문에 해당과 진료가 필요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논문이 이 대상포진을 비타민C 주사를 놨던 그런 논문인데요. 독일 논문입니다. 독일 논문. 일주일에 2번에서 4번 주사를 놨고 한 번에 7.5g, 2주 동안 주사를 놨습니다. 7.5g은 너무 적은 용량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결과는 비타민C 주사를 놓고 놓은 군과 비타민C 주사 안 놓고 그냥 표준치료만 한 군. 물론 비타민C 주사 놓는 군도 표준치료도 하고 비타민C 주사도 놓는 거죠. 비교를 했더니 차이가 엄청 납니다. 그래서 비타민C 주사를 놓은 군이 통증도 감소하고 피부 병변 크기도 감소하고 피로도 감소했고, 제일 중요한 것이 신경통 발생률이 감소한 겁니다. 우리가 중요한 거는 바로 이것이죠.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비타민C 주사를 꼭 맞으시라고 저는 권하고 싶습니다. 애매한 대상포진이 있습니다. 피부 병변이 없는 대상포진이 약 30%가 있습니다. 피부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따끔따끔하니 아파요. 이런 경우는 진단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리고 또 늦게 진단하면 또 이런 후유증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팁을 드립니다. 장거리 여행하고 나서 증상이 생겼을 때, 또 잠을 못 자고 심한 과로를 했을 때, 또 스트레스가 심할 때, 또 이런 면역 저하자, 이런 분들이 이런 대상포진이 좀 아리송할 때, 긴지 아닌지 불확실할 때, 이때는 대상포진 가능성이 좀 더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상포진은 가려움증이 있을 수도 있지만 가려움증은 비교적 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불쾌한 통증, 이것이 훨씬 더 큽니다. 이것도 한 가지 팁이 되겠고, 아무튼 가급적이면은 좀 경험이 많은 의사 선생님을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부모님 효도 선물로 대상포진 백신 접종을 해드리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조스터 이 국내산은 15만원이고 수입한 거는 50만원 정도 되는데요. 비용이 좀 부담되시면 이걸 맞으시면 5년 이상 효과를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혹시라도 걸렸을지라도 이 신경통 후유증이 훨씬 적게 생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조스터박스 일단 맞으시고 5년 정도 지나서 한 6, 7년, 7, 8년 이 정도 후에 싱그릭스를 그때 맞으셔도 됩니다. 그때쯤 되면 또 이 가격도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50세 이상 되신 분들은 누구나 대상포진 접종을 꼭 받으셔서 이런 정말 고생하시는 분이 없는 것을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모든 국민의 건강을 내과의사 사이먼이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